안녕하세요. 저는 장애인 체육회 소속 탁구 실업팀 박홍규입니다. 2005년도 전기 공사하다가 낙상으로 경추 4번 파손으로 인한 골절로 장애 진단을 받았습니다. 저는 다치기 전에도 초, 중, 고등학교를 엘리트를 했었어요. 하고 다치고 나서 이제 선수를 하겠다는 보다는 재활을 할 목적으로다가 하다가 선수로 시작을 한 거예요. 처음 2017년도 탁구 실업팀을 창단할 때 멤버였어요. 감독 겸 선수로 5년 정도 실업팀 하다가 이제 몸이 좀 안 좋아져서 좀 쉬다가 올해 다시 이제 들어오게 됐습니다. 뭐 다른 지역에서도 팀들이 탁구 실업팀이 굉장히 많거든요. 많은데 그 중에서도 저희 실업팀이 우애도 좋고 뭐 선후배 뭐 공경하는 것도 있고 단합도 잘 되고 밥 한번 먹자 그래서 뭐 웃고 떠들고 커피 한잔 먹으면서 이야기도 많이 하고, 다른 팀보다는 우애가 좋다고 보고 있어요. 예, 기억에 남는 거라 그러면 뭐 제일 이슈가 된 이집트 선수랑 이번 도쿄올림픽에서도 했었고 브라질에서도 그 선수랑 시합을 했었거든요. 입으로 물고 탁구를 치는 친구인데 나이가 나랑 같더라고요. <laughs> 시합을 하는데 이슈도 많이 되기도 하고 그런 것도 있고, 뭐 최고의 뭐 기억에 남는 거라면 남북 단일팀, 인도네시아 자카르타 아시안 게임에서 남북 단일팀을 해가지고 그때 은메달을 땄어요. 뭐 좀 아쉽게 금메달을 놓치긴 했지만 그 부분에서도 제일 뜻깊었죠. 전에는 목표 올림픽에서의 성적? 너무 몸이 힘들어가지고 포기를 했거든요. 좀 아쉽긴 하지만 지금 이제는 뭐 전국체전을 목표로다가 해서 그 전에도 뭐 우수한 성적을 거뒀지만 뭐든지 위에 올라가 있으면 유지하기가 힘들잖아요. 그걸 목표로 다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선수들을 지도를 하고 싶거든요. 뭐 선수를 하면서도 그게 가능하니까. 지금 좀 있으면 스카웃을 해서 좀 가르치고 싶은데 없거든요. 이게 많이 보편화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장애를 갖고 있는 분들이 모르시는 분들이 엄청 많아요. 그런 분들이 좀 알아가지고 연락을 하시던지 뭐 이러면은 뭐 지도 같은 거는 충분히 해드릴 수 있으니까 연락 한번 주셨으면 좋겠어요. <laughs>